이번에 해볼 거는 Bitrue 증정금 내용이고요. 최대 십오 퍼센트 입금 보너스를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오 일 남았고요. Register now 눌러주셔야 됩니다. 신규로 가입하면은 이 달러 체험금을 준다고 하는데 제 레퍼럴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럭키 보너스 페이지 와서 수령 누르면 됩니다. 저는 눌렀더니 claim fail이라고 나오는데 신규의 경우는 추가적으로 이 달러 받아가시면 되고요. 메인 이벤트죠. 입금 이벤트인데 구백구십구 달러까지 입금했을 때 선물거래 일 회 하고 십 퍼센트 보너스를 주고요. 순입금 이천구백구십구 달러까지 선물거래량 십만 이상 했을 때 십이 퍼센트, 오천 달러까지는 거래량 백만에 십오 퍼센트 이렇게 줍니다. 신규 유저와 기존 유저 모두 참여 가능하고요. 보너스는 선물거래 체험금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수익은 출금 가능하고 총상금 풀은 오천 달러 풀입니다. 입금액마다 리베이트 비율 정리해놨고 리베이트 받으면은 최대 입금액에서 보너스 얼마 받는지 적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제한 있고요. 여기서 메이커가 영 점 영이 퍼센트, taker가 영 점 영육 퍼센트인데 최대 수수료율을 기준으로 수수료를 작성을 했고요. 리베이트 보너스 받은 거 빼기 수수료 해서 최종적으로 이 정도 수익이 납니다. 어떤 레인지를 참여할까 보면은 이천구백구십구 달러가 가성비가 가장 좋습니다. 입금 금액 대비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오천 달러가 제일 높지만 거래량이라는 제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거래량에서 수수료가 빠지는 걸 감안하고 치면은 남은 금액이 이 정도 나옵니다. 거래량 백만보다는 거래량 십만이 현저하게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는 이천구백구십구 달러까지 넣고 삼백오십구 달러를 받는 게 맞다고 봅니다. 수수료는 육십 달러 나가니까 저희가 여기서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은 삼백 달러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모두 같이 삼백육십 불을 받는다 쳤을 때 열세 명 정도는 참가가 가능합니다. 이벤트 보상은 삼에서 오 일 이내에 배포인데 저번 이벤트가 오 일 지나고 줬습니다. 프로모션 종료 후 영업일 기준이라서 칠월 십팔 일 정도에 증정금을 받게 됩니다. 그동안 삼천 달러가 묶여 있게 되고요. 제 레퍼럴 코드로 가입을 하셔야지만 적용이 되고 순입금 하셔야 됩니다. 케이와이씨 전화번호 인증까지 하셔야 되고요. 순입금 삼 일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현재 이벤트가 사 일 이십삼 시간 남았으니까 이틀 이내에 하시는 분들은 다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Bitrue 가져와 봤는데 Bitrue 같은 경우는 증정금 공제율이 백 퍼센트입니다. 저번 이벤트 했을 때도 잘 녹여서 잘 출금했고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었어요. 이번 이벤트가 좋은 게 신규뿐만 아니라 기존 유저도 되기 때문에 기존에 Bitrue 참여하셨던 분들은 금액 입금하시고 거래량 채워 놓으신 다음에 삼백 달러 수익 내에서 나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itrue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작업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